안녕하세요. 오늘도 저희 포천 스마트 부동산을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번 영상은 포천의 명소 광릉 국립수목원 인근에 있는 전원주택과 넓은 토지를 함께 사용하는 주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의 위치는 소흘읍 직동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푸른 하늘과 함께하는 노을이 내리는 아름다운 전원주택을 안내하겠습니다. 구리 포천간 고속도로 고모IC 7km 약 10분대 거리에 위치하며 고모리 저수지 둘레길 10분, 광릉 수목원까지는 약 5분 내로 이동이 가능하며 유네스코 선정 생물권 보전지역으로 대한민국 최고의 청정지역입니다. 전체 토지의 면적은 1981제곱미터 약 600평입니다. 주택이 들어서 있는 대지가 900제곱미터 약 273평이며 현재 경작 중인 토지로 지목이 답인 토지가 478제곱미터 약 145평이며 지목이 전인 토지가 605제곱미터 약 183평입니다. 현재 주인장님께서는 농협조합원에 가입되어 있으시며 운동 겸 취미 겸 직접 농사를 지으고 계십니다. 건물은 현재 두 동이며 한 동은 단독주택, 한 동은 창고시설로 등록되어 있습니다. 주택의 연면적은 194.1제곱미터 약 59평이며 창고시설의 건축 연면적은 78.4제곱미터 약 24평입니다. 건축물의 사용승인일은 2004년 3월 5일이며 주택은 철근 콘크리트조, 창고는 경량 철골 구조로 건축되어 있습니다. 현재 주인께서는 약 10년 전에 들어오시면서 리모델링을 하시고 들어왔지만 세월의 흔적이 남아있기에 일부 리모델링은 필요한 상태입니다. 현재 토지 시세와 건축비 등을 감안한다면 본주택을 구매 후 리모델링하여 사용하는 방법으로 구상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본 주택의 매매 가격은 토지를 포함하여 16억 원입니다. 현재 주변의 토지 시세는 약 180만원에서 200만원 정도 호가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대로변과도 떨어져 있어서 소음이나 매연 등에 안전하며 그리 높은 곳에 위치하지 않기에 차량 운행도 편리한 곳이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주택가의 거리가 있어 개인 프라이버시가 보장되며 온전하심을 느낄 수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세월의 흔적이 있기에 정원의 나무들과 화초는 만족스러울 듯 합니다. 그럼 주택의 실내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1층에는 방 2개, 대형 드레스룸과 욕실 2개, 주방, 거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광릉숲의 멋진 풍광을 항상 보면서 따뜻하며 온화함을 주는 주택으로 푸른 하늘과 함께 광릉숲 절경을 느낄 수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포천스마트 공인중개사 사무소는 포천의 명소 고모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광릉수목원 일대 전원주택 매물을 최다 보유하고 있습니다. 2층에는 따로 방 2개와 욕실 1개로 구성되어 있으며 3대가 거주하여도 생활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넉넉한 크기의 주택입니다. 포천 광릉수목원 일대 전원주택은 대형마트 의정부 코스트코와 성보병원, 을지병원 등 대학병원을 약 20분대로 진입이 가능하며 서울 잠실역까지는 40분대 소요되고 있습니다.
넓은 마당과 텃밭이 있기에 농사도 지으시면서 한가하게 여유와 낭만을 누릴 수 있는 곳이며 3대가 살기 좋은 본 전원주택의 매매 가격은 16억이며 텃밭을 가꾸며 여유를 누리고 가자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24평의 크기로 취미생활 공간으로 활용하고 계시며 화장실도 내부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포천스마트 공인중개사 사무소는 100% 현장 답사를 통하여 직접 촬영한 영상만을 제공해 드리며 고객님의 니즈에 맞는 매물을 끝까지 찾아드리고 있습니다. 그 밖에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 감사드리며 더욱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